한국 사람이 쓴 것으로 의심되는 대만 식당 간판. The best burger in Taipei.
제티 바나나 맛 있다고 하던데.
바나나 맛? 그건 좀 대만 예? 무슨 맛이요? 진정 육즙이 살아있는 패티를 느껴보고 싶다면 꼭 오세요. 그대가 너무 버거 싶어요. <laughs> 이게 누구야? 누가 썼어? 솔직히 말해. 이거 한국인이지? 누구야? 누가 말해? 누가 누가 이걸 말이 되냐고? 그대가 너무 버거 싶어. 이거 딱 봐도 이거 한국인 대리님 정도 되는 분들이 이거 누구야? 구글 번역기는 저런 거 해줄 생각 없는데 무슨 일이야? 그니까 아니 그거 알아요? 외국에 숙박업소 같은데 리뷰 남기는 거 한국인들만 알아보는 필체로 여기 너무 더럽어 이거 막 이렇게 쓰는 필체가 있다? 한국 한국인인 한국인들만 알아볼 수 있게 하는? 근데 그거 이제 번역돼요. 그거 이제 에이아이 놈들이 번역시켜줘. 이제 어떡함? 이제 어떡함? 우리 우리 초월 번역 이제 못함. 역객 너무 이렇게 해도 이제 번역 다 해줘. 큰일 났어. 에이아이가 다 해줘. 우린 우리 얘기를 찾을 걸. 아, 우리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말 사이사이에 다른 글자 넣어서 말하는 거 인기 있었던 거 알아요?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은 언제나 답을 찾지 이거면 사가 람다 은지 언 언동 제바 나대 뭐 이런 식으로 합쳐서 쓰는 그 말이 있었거든. 여 여자애들이 이런 거 많이 썼었는데 비밀 얘기할 때 이렇게 많이 썼었거든. 그거 몰라요? 도깨비말. 어, 그러니까 도깨비말 몰라? 도깨비말이라고 그, 그 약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건 거야. 그대가 너무 보고 싶어요잖아. 그럼 그 순간순간에 뭘 넣는 거야. 극강, 대중, 갑, 갑에, 너동, 무채, 번이, 거순 뭐 이런 식으로 읽어. 그러면 이제 알아듣는 애는 두 번째 글자, 네 번째 글자를 날리고 앞에 글자만 아는 거지. 이, 이, 이 알아듣는 거지.
로뚱시보와 그대만지 먹어라 같은 거야.
그건 너무 알아듣겠는데요? 잘 몰라요? 그래? 초등학교 때인가 아니 중학교 때인가 있었어. 아 비밀 얘기할 때 그런 걸로 그런 걸로 얘기했었단 말이야. 세로 드립은 번역 못 한다고? 아 그렇네. 세로 드립으로는 되겠다.